아이고, 반갑습니다. 응? 아이고, 다들 학교가 이렇게 떨어지셔가지고 <laughs> 이제 전북여고를 오게 되셨는데, 네, 우선은 제 후배가 되신 걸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이고, 어쩌다 전북여고 출신이 되셨는지, 네, 정말 존경스럽고요. 예, 전북여고에서 3년간 행복한 추억도 좀 쌓으시면서, 예, 한번 잘 버텨보십시오. 네, 심심한 위로의 말씀을 좀 드립니다. 네, 이제 본문 나가야겠죠. 네, 이번에는요, 이제 뭔가 이렇게 다른 학교들은 뭔가 좀 되게 꿈과 희망, 뭐 이렇게 딱 이렇게 일과답게 뭔가 이런 진로에 대해서 이야기한다든지, 막 그런 걸 이야기를 하는데, 얘는 뜬금없이 뭔가 이렇게 이런 미식 축구, 이런 풋볼, 럭비와 관련 지어가지고 뭔가 조금 이런 꿈과는 좀 주제에서 벗어난 이야기를 하고 있더라고요. 네, 아무튼 한번 들어가 봅시다. 자, with only 2 minutes to play라고 했습니다. 자, 겨우 지금 몇 분 남은 겁니까? 2분 남았습니다. 지금 여기 이렇게 3분이라고 되어 있는데 2분입니다. 지금 오직 겨우 지금 2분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경기 시간인 거죠. 그래서 그 두 팀 다요. 지금 뭐 하고 있습니까? Were fighting. 뭔가 싸우고 있다라는 건 뭔가 시합을 하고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시합을 하고 있습니다. 그 풋볼을요. 그래서 it was the last home game. 그것은요, 마지막 홈 경기였습니다. 누구한테는요? 누구에게? The seniors of Winston High. 그 윈스턴 고등학교의, 자, senior 하면은 3학년이겠죠. 윈스턴 고등학교의 이 고등학교 3학년에게는요, 이제 마지막 홈 게임이었고요. And they were determined to win. 그리고 그들은 결심했죠. 뭐 하기로? 우승하기로요. Since it had been a close game the whole evening. 자, 이때 since는 뭐뭐 때문입니다. 자, it had been a close game. 그것은요, 매우 아슬아슬한 게임이었습니다. 근데 언제? 저녁 내내요. 아슬아슬한 게임이었어가지고, 그 best players of each team. 그 각각 팀의 그 최고의 선수들은요, hadn't left the field. 그 필드 경기장을 떠나지 못하고 있었대요. 그래서 once Winston High's coach finally knew. 자, 이제 이때 once는 일단 뭐뭐 한다면 뭐 또는 뭐뭐 했을 때 정도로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그 윈스턴 고등학교의 그 코치가요, 마침내 알았을 때. 근데 뭘 알았냐면요. 아, 승리가 그들의 것이구나라고 이제 마침내 알았을 때요. All the seniors on the sideline. 그 사이드라인에 있었던 그 시니어 3학년들은요.
허락되어졌습니다. 뭐 하도록 허락되어진 겁니까? 경기할 수 있도록요. 그렇죠? For the last few seconds. 그 마지막 몇 초간 경기에 참여할 수 있도록 허락이 되어졌다고 합니다. 우선은 저도 이 미식 축구에 대해서 잘 몰라가지고 아까 이제 누구한테 조금 배워왔습니다. 하고 이런 경기장이 있습니다. 이 경기장이 조금 너무 정사각형이지? 좀 직사각형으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경기장이 있어. 그러면요, 요 부분 있죠. 이 부분이 이렇게 사이드라인이라고 하더라고요. 이 부분이 사이드라인. 그 다음에 요 부분 있죠. 요 부분. 요 윗부분이 바로 어디냐면 goal line이라고 합니다. Goal line. 그 다음에, 아이고, 자, 그 다음에, 그래서 아까 그 사이드라인, 그쵸? 여기 사이드라인에는 이제 보통 너네들 이런 축구 경기 보면은 옆에 관중석에 이렇게 선수들이 안 뛰는 선수들 있잖아요. 거기 앉아가지고 자기 뛸 차례가 올 때까지 기다리지 않습니까? 그 사이드라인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요, one of the seniors, Edan, 그 3학년 중 한 명인 그 에단은요, was especially happy. 특히 행복해 했대요. 그래서 he had never played. 그는 한 번도 경기해 본 적이 없습니다. 어떠한 경기에서도요, 전에. 그러니까 이 에단이라는 애는 그 전에, 그 전 동안에는 한 번도 경기를 해본 적이 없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now Edan was finally getting the chance. 그래서 이제 에단은요, 마침내 뭐 했습니까? 기회를 얻었대요. 근데 뭐 할 기회를 얻었냐면요. To step onto the grass. 그 잔디밭에 이제 발을 내디딜 기회를 얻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when the rival team dropped the ball. 그래서 그 상대 팀, 그 라이벌 팀이 그 공을 떨어뜨렸을 때 one of our players, 그 우리 선수들 중 그 한 명이 발견했대요. 그것을. 그리고 quickly ran down the field with it. 그리고 그 공을 가지고서요, 재빠르게 ran down field, 그 경기장을 뛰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Edan ran right after him to catch up. 그래서 에단이요, 달렸대요. 자, right after 하면은요, 이제 뭔가 직후에. 근데 여기서는 이제 그의 뒤를 곧바로 계속 달렸다고 합니다. 뭐 하기 위해서? 자, catch up이 따라잡다 이거든요. 따라잡다. 그리고 뭔가 상대편 라이벌이 있을 거 아니야. 그리고 에단이 있을 거 아니야. 우리 팀 에단이 있을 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얘가 지금 얘 뒤를 계속 바로 곧바로 뒤에 있었다는 얘기죠. 그래서 as our player got closer to the end zone. 자, end zone이 어디냐면요. 여기가 goal line이잖아요. 그래서 저도 오늘 배웠습니다. 아까 그 풋볼, 그 럭비 공을 들고 이 goal line을 넘어서서 이제 여기가 이제 end zone이겠죠. End zone. 그래서 이 goal line을 넘어서면요. 그 공을 두고 goal line을 넘는 순간 바로 터치다운. 터치다운이 뭔 말이냐면 이제 골 라인을 넘어서서 점수를 획득하는 것을 이야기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end zone에 이렇게 들어오기만 하면요. 이제 터치다운이라고 해서 점수를 획득하게 되는 겁니다. 이게 바로 미식축구의 원리인가 봐요. 그래서요. 우리의 그 선수가요, 가까워질수록 어디로? 아, end zone에 가까워질수록, he saw, 가까워졌을 때 he saw Ethan behind him on his left라고 했습니다. 그는 보았습니다. 에단이 뭐 하고 있는 것을요? 아, 그의 뒤에 바로 있다는 것을 알게 됐다는 거죠. 그 왼쪽 뒤에. 그래서 instead of running straight ahead, 자, 뭐 하는 것 대신에 이게 앞으로 똑바로 달리는 것 대신에 the player kindly passed the ball. 그 선수는요, 친절하게 건넸대요. 공을요. 누구한테? 에단한테요. 자, so that 하면은 뭐뭐 하기 위해서지. 뭐 하기 위해서? He could score a touchdown이라고 했습니다. 그가 점수를 터치다운으로 점수를 획득하게 하기 위해서요. 선생님이 아까 터치다운 기억하죠? 그 골 라인을 넘어서 그 end zone으로 들어왔을 때 우리는 터치다운 점수를 획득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all eyes were on Ethan. 그래서 모든 시선들은요, 누구를 향해 있었습니까? 에단을 향해 있었습니다.